이 시간 함께 나누실 말씀 우리 마가복음 1장 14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1장 14절에서 20절까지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마가복음 1장 14절에서 20절까지 합독하시겠습니다. 14절입니다. 시작. 요한이 잡힌 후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여 가라사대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갈릴리 해변으로 지나가시다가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을 던지는 것을 보시니 저희는 어부라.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곧 그물을 버려두고 쫓으니라. 조금 더 가시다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보시니 저희도 배에 있어 그물을 깁는데 곧 부르시니 그 아비 세베대의 삭군들과 함께 배 내버려두고 예수를 따라가니라. 아멘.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의 제목은 심판을 구원으로 바꾸는 하나님의 복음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은혜를 나눌까 합니다. 심판을 구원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의 은혜, 참 우리에게 있어서 너무 큰 은혜이고 감사할 수밖에 없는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받아야만 마땅한 그 심판을 기쁨과 구원으로 바꿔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자, 그런데 먼저 이것에 대해서 나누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복음에 대한 정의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생각해 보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 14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본 말씀 14절입니다. 시작. 요한이 잡힌 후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여. 아멘. 자, 우리 첫 번째로 나누실 말씀은 하나님의 복음을 믿으라라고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말씀을 나눌 것인데요. 하나님의 복음이 무엇이냐면 하늘의 복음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이 하늘이라는 개념을 우리가 계속해서 이렇게 마가복음을 통해서 많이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 땅의 개념이 너무 크기 때문에 마가복음에서는, 그러니까 이 마가가 전하는 이 마가복음의 그 시대에서는 이 복음이라고 하는 개념에 대해서 좀 우리가 구별하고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 당시에는 이 땅에서는 그 로마 황제의 메시지, 그 황제의 말을 복음이라고 이렇게 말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는 복음과는 다른 복음이지만 이 당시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그 로마 황제의 메시지에 대한 내용들이었는데, 그래서 이것을 구분해내기 위해서 하나님의 복음, 그래서 이것은 땅에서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복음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실히 구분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로마 황제의 메시지가 이 땅에서는 분명히 힘이 있었고 나름 절대적인 어떤 그런 명령이었을 수 있지만 하나님의 복음은 이것보다 더 강력하고 능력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늘의 복음을 이야기하는 게 무엇이냐면 15절 말씀에 보면 뭐라고 말씀하냐면 오늘 본문 말씀 15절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가라사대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니라. 아멘. 자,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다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땅에서 힘있는 로마 황제의 그 메시지가 복음이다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오는 그 하나님의 복음이 진짜 메시지다라는 것을 말씀하면서 하나님의 나라, 하늘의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을 마태복음 4장에서 이렇게 찾아보면 이 일을 하늘의 복음이라고 말하지 않고 좀 더 정확하게 천국의 복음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다면 이제 땅과 하늘의 개념이 우리가 이제 그동안 알고 있던 거에서 바뀌게 되는 거죠. 그래서 무엇을 말하느냐? 너희가 바라봤던 것이 이제까지는 땅이었다면 이제는 하늘을 바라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이 복음의 메시지로 변화되어지는 것, 복음의 메시지를 우리가 받을 수 있게 되는 은혜의 전환점이 된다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왕권이라는 것에 있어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 통치, 주권, 장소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땅에서도 동일하잖아요. 그죠? 땅에선 로마가 통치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주권은 로마 황제에게 있었죠. 그리고 장소는 로마가 점령하고 있는 그 땅 모든 곳이 되었겠죠. 그래서 로마도 끼고 유대 땅도 끼고 또 점령했던 그 땅 자리도 그런 장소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어떻게 바뀌었냐면, 또 어떻게 바뀌어야 하냐면, 통치는요 하나님의 통치로 바뀌어져야 하며 또 주권은 하나님의 주권으로 바뀌어질 뿐만 아니라 장소는 하나님의 천국이라는 것으로 바뀌어 버린다라는 겁니다. 이게 어떻게 해요? 땅이라는 개념에서 하늘로 바뀌었을 때에. 그래서 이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된다라는 정말 그 복음의 핵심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주기도문을 고백할 때마다 어떻습니까? 대개 나라가 임하옵시며라고 이렇게 고백하잖아요. 이 말은 내가 바라보는 통치와 주권과 장소가 이 땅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 하늘의 복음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으며 그 모든 것이 우리 신앙의 고백입니다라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15절을 다시 보니까 가라사대 때가 찼고라고 말씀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 때라는 것 자체가 시간으로 보면은 크로노스와 카이로스의 시간으로 이렇게 구분할 수 있는데, 먼저 크로노스의 시간은 어떤 시대적인 그 이야기라면 카이로스의 시간은 사건의 개념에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말해서 이 때가 참에라는 단어는 카이로스적인 그 의미의 시간으로 우리가 말할 수 있는데, 그리고 사용되고 있는데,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이 일에 대해서 인간의 시간에 개입하셨다라는 것. 그래서 이것이 바로 카이로스의 시간, 카이로스적인 의미를 갖고 있는 거라는 것이죠. 그래서 때가 참에 하나님께서 인간의 시간에 개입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다면 그렇게 개입하시는 역사를 보면 벌써 우리가 지금까지 예수님의 그 시간부터 시작해서 2000년 이상을 살아왔잖아요. 그죠? 뭐 조금 더 시간을 쓴다면 2021년 정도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인데, 자, 그러한 현실적인 시간을 이렇게 계산해 보았을 때에 가깝다고 생각이 드세요? 아직도 멀다고 생각이 드세요? 근데 여기서 무슨 시간이요? 이러면 안 되고요. 하나님의 그 복음이 우리에게 오는, 하나님의 그 때라는 그 시간이 우리에게 오는 그 시간이 가깝게 느껴지십니까? 멀게 느껴지십니까? 네, 대답을 안 하실 줄 알았어요. 네, 그렇지만 분명히 다들 가깝다고 생각하시고 주를 위해 열심히 살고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각보다 이게 당장 가깝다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조금 멀다라고 느끼는 경우가 더 많이 있다라는 거죠. 지금 제가 보이는 시간이 5시 40분인데 6시에 우리가 밥을 먹습니다. 그럼 그 시간이 가깝습니까? 멉니까? 가깝잖아요. 그러면 어때요? 빨리 밥을 준비하고 뭔가 우리가 밥을 먹을 수 있는 그것에 대해서 준비가 있어야 되는 것처럼, 지금 여기서 말하는 시간이 1000단위로 말하고 막 100단위 이런 식으로 큰 단위로 말하기 때문에 이것이 크게 느껴지고 멀게 느껴질 수 있지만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왜냐 그러냐면 오히려 우리가 멀게 느껴지는 것이 아니라 가깝게 느껴져야 되는데, 그렇게 생각이 되는 이유는요, 이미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은 아담의 때부터 이미 시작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아담의 타락 때부터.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가죽옷을 입혀 지으셔서 입히셨고, 또 하나님의 그 구원 계획을 이루기까지 적어도 그 기간이 4500년 정도가 이렇게 흘러갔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더 넉넉히 잡아도 6000년 정도. 그러면 그 시간을 생각해보고 우리가 살아온 2000년 정도의 시간을 생각해보면 시간이 짧습니까? 깁니까? 짧잖아요. 계산이 안 되세요? 6000이 더 길어요. 네, 그래서 그 시간을 하나님께서는 구원의 계획을 이루어 가셨고 이루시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뭐라고 하냐면 카이로스의 시간, 다시 말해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가 가깝다라고 말하는 그 진짜의 의미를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시간을 의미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카이로스의 시간은 가까운데 분명하게 뭐냐면 하나님의 사건 개입까지 그때까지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있어요. 뭐냐면 인내라는 거예요. 인내.
우리가 인내하라 그러면 평소에는 한 시간이 그냥 지나가는데 갑자기 숨을 한 시간만 참으세요 그러면 그 한 시간이 어때요? 불가능하게 느껴지는 것처럼 이 하나님의 때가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은 분명히 다가오고 있고 이미 계획되어져 있고 진행되어지고 있는데 그것이 언젠지 정확히 알 수 없기 때문에 어제인 줄 알았고 오늘인 줄 알았는데 자꾸 시간이 지나가니까 멀게 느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을 우리가 착각하게 된다는 거죠. 하지만 멀지 않다라는 것을 우리는 때가 참에라는 말씀을 붙들고 이 때가 지금 당장 온다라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나아가는 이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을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안에 인내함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인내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루심을 보게 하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렇다면 우리가 뭘 기대해야 됩니까? 무엇을 기대하며 살아가야 됩니까? 바로 하나님의 시간, 카이로스의 시간을 기대하는 것이 우리의 기대와 소망이 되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크로노스의 시간을 살면서 그냥 뭐 어떻게 하면 변하겠지, 어떻게 되겠지 하는 그런 안일한 믿음으로 나아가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내가 오랜 신앙생활을 했다고 해서 변화되어지고 바뀌어지는 것이 아니라 내가 분명하게 내 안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그 역사를 통해서만 내가 변할 수 있다라는 거. 다시 말해서 하나님과의 부딪힘의 은혜, 하나님과 친밀함의 은혜, 하나님과 동행하는 은혜가 있어야지만이 내가 변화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런 카이로스의 시간이 우리 안에 많이 일어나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그냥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주님 오실 때 다 계획이 되어 있음을 믿고 인내하며 신뢰하며 소망함으로 이루어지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우리 4장 4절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 갈라디아서 4장 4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 나게 하신 것은, 자, 여기서 말하는 것은 뭐냐면 이미 때가 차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이 있으셨고 또한 하나님의 카이로스의 시간대에 우리를 불러오셨듯 예수님을 이 땅에 불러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또 성경에서 계속해서 똑같이 뭐라고 말씀하냐면 에베소서 1장 9절입니다. 에베소서 1장 9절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셨으니 곧 그 기쁘심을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때가 찬 경륜을 위하여 예정한 것이니. 아멘. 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처럼 예정했던 것처럼 이제는 주님도 때가 참에 오실 것이고 역사하실 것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기간 동안 우리는 오래 기다린다라고 착각하는 것이 아니라 가깝다라는 것을 깨달아 알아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마가복음 15장 말씀에 보니까 1장 15절 말씀에 보니까 뭐라고 하냐면 가라사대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복음에 대해서는 하늘의 복음으로 바뀌기 시작하는 시점이 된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뭘 해야 합니까? 회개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회개. 그래서 회개한다라는 것은 뭐냐면 돌이킨다라는 거예요. 내가 원래 땅을 향해서 나아갔다면 이제는 하늘을 향해서 돌이켜서 하나님을 향해 시선을 돌려서 하나님의 마음에 순종하여서 하나님의 뜻으로 나아가는 돌이킴이 우리의 삶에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떠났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돌이키시는 은혜를 허락하시는 것이 바로 회개라는 것이죠. 백성이 아니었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백성으로 불러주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게 뭡니까? 땅의 통치가 아닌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을 말씀하는 거예요. 돌이킨다라는 것은 내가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 들어가는 것을 말씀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회개합니다, 돌이키겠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 하면 하나님의 통치와 주권 아래 그리고 그 하나님의 장소를 인정합니다. 그랬기 때문에 회개하겠습니다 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그래서 회개했습니다. 그 이후의 삶 가운데에 죄를 짓지 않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통치와 주권 안에 들어가는 것, 하나님의 뜻에 따라 순종하는 것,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일시적인 어떤 단발성 회개가 아니라 회개했다면, 돌이켰다면 다시 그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나오지 않아야 된다라는 것, 하나님을 신뢰하며 그 순종함의 삶에서 벗어나지 않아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때가 찼다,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통치 안에 들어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아, 이제 출발해요. 빨리 가야 돼요. 어디에 타야 돼요? 그 출발하는 차 안에 타야 되는 거잖아요. 마찬가지로 때가 찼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습니다. 어디 안으로 가야 돼요? 하나님의 그 통치 아래, 하나님의 그 주권 아래 들어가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 예수님께서 그렇게 계속해서 전파하시는 말씀이 바로 이 하나님의 주권 안에 들어가라, 때가 찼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자, 두 번째로 우리가 나누실 말씀은 심판을 구원으로 바꾸셨다라는 거예요. 심판을 구원으로. 우리 마가복음 1장 16절에서 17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갈릴리 해변으로 지나가시다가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을 던지는 것을 보시니 저희는 어부라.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아멘. 자, 왜 어부를 부르셨을까요? 예수님 원래 직업이 목수셨잖아요. 그럼 같은 이왕이면 딱 이렇게 각도 맞고 보기 좋게 같은 전문직에 종사하는 분들을 불렀으면 더 합이 잘 맞았을 수도 있는데 그렇게 안 하고 어부를 부르셨어요. 왜 그러셨을까요?
그것도 그러면서 또 물고기를 낚는 어부가 아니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셨을까요? 갈릴리가 해변이니까 그냥 지나가다가 그냥 아무나 이렇게 부르셨을까요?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예언을 이루신다라는 거예요. 예언을. 어부를 부른 게 무슨 예언을 이루신 거예요? 자, 우리 예레미야 16장 16절부터 18절까지 읽겠습니다. 우리 예레미야 16장 16절에서 18절까지 말씀이 있겠습니다. 예레미야 16장 16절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보라, 내가 많은 어부를 불러다가 그들을 낚게 하여 그 후에 많은 포수를 불러다가 그들을 모든 산과 모든 작은 산과 암혈에서 사냥하게 하리니 이는 내 눈이 그들의 행위를 감찰함으로 그들이 내 얼굴 앞에서 숨김을 얻지 못하며 그들의 죄악이 내 목전에서 은폐되지 못함이라. 내가 위선 그들의 악과 죄를 배나 갚을 것은 그들이 그 미운 물건의 시체로 내 땅을 더럽히며 그들을 가증한 것으로 내 사업에 가득하게 하였으니라. 아멘. 자, <clears throat> 여기서 말씀하는 걸 보니까 뭐라고 말씀합니까? 어부를 통해서 사람을 낚게 하신다는 거. 어부들로 말미암아서 낚시한다라는 말씀은 실질적으로 이거는 심판을 의미하는 말씀이에요. 낚시한다 그러면 진짜 물고기는 하는 게 아니라 낚시한다 이거는 심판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 계획을 어부들로 너희를 낚게 하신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아모스서 4장 2절 말씀에 보면 뭐라고 말씀하냐면 주 여호와께서 자기의 거룩함을 가리켜 맹세하시되 때가 너희에게 임할지라 사람이 갈고리로 너희를 끌어가며 낚시로 너희의 남은 자들을 그리하리라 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심판이라고 이야기하시는 부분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심판을 구원으로 바꾸신 줄 믿습니다. 누가요? 예수님께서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우리가 받아야 할 심판의 그 저주와 모든 것들을 다 감당하셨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동일한 방법으로 우리에게 바꾸시는 겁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너희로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한다 이 말씀의 의미가 뭔지 알고 있어요. 이 사람을 낚는다는 게 심판이라는 것을 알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내가 너희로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고 하시면서 구원을 이루신다고 했을 때 그들에게 이 말씀이 충격적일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왜? 자기들은 그렇게 말씀을 해석해 본 적도 없고 생각해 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심판의 구원에 대한 이야기가 뭐냐면 내가 메시아다. 이게 핵심인 거예요. 뭐 심판 이런 거 다 중요하지만 내가 메시아다. 왜요? 예수님께서 우리가 받아야 될 심판으로부터 우리를 건지시고 구원하시는 메시아.
구원자라는 것을 우리에게 선포하시고 이미 감당하셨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율법사와 유대인들이 왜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냐면 자신들보다 성경 해석하는 것이 너무 뛰어났어요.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그 어떤 영역을 침범당한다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자신이 메시아라고 말하는 것에 대해서 인정할 수 없었고 그게 충격적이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일들을 통해서 바꾸신 겁니다. 갈라디아서 3장 13절 말씀에 보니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아멘. 자, 나무에 달린 자 그러면 뭐예요? 십자가에 죽으신 걸 의미하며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야 한다라는 말은 뭡니까? 심판을 구원으로 바꾸셨다라는 것에 대한 확증이 되고 증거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부를 부르신 거예요. 그래서 유대인들에겐 충격적이었던 것이고요. 왜요? 하나님이 어부로 너희를 낫게 하신다라는 것은 말씀하셨던 어떤 그 심판적인 의미를 갖고 있는데 진짜 어부를 불러왔거든요. 그래서 왜 이러냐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의문점을 갖게 되면 어떤 이유가 있냐면 성경 그대로, 말씀 그대로, 하나님 말씀 그대로 이루시기 위해서 이렇게 이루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심판은 이미 정해졌고 바뀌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따르며 예수님께 속한 자로 날마다 복음 안에서 살아가면서 구원받는 자로 주님 오심을 기대하며 인내하며 승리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하늘을 위해 땅을 버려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어부를 부르셨어요. 그들은 결코 한가하지도 않았고 또 뭔가 아쉬운 것이 없는 사람이었어요. 무슨 말이냐면 어부라고 해서 가난한 게 아니라 부유했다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 20절 말씀에 보면 뭐라 그러냐면 곧 부르시니 그 아비 세베대를 삭군들과 함께 배에 버려두고 예수를 따라가니라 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자기 배도 있었고요. 이렇게 자기가 돈을 주고 쓰는 사람들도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 시대적인 배경으로 봤을 때에 충분히 부유한 자라는 것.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부름에 순종해서 나아갔다라는 것. 그래서 이 말씀을 볼 때요, 이 부유했지만 버려두고 갔다 그랬을 때 생각난 사람이 있어요. 부자 청년. 부자 청년. 그래서 부자 청년은 재물이 많았고 부유했지만 어때요? 예수님께서 그거를 다 내려놓고 가난한 자에게 나눠주고 나를 따르라 했을 때 아멘하고 따라갔습니까? 그렇게 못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마가복음 10장 20절에서 21절 보니까 20절에 보면은 내가 어렸을 때부터 다 지켰다 그랬어. 율법대로 살았다라고 이 부자 청년이 예수님께 말합니다. 그러면서 21절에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가난한 자에게 다 나눠줘라. 그리고 그냥 다 버려놓고 땅의 것 말고 하늘의 것 보고 나를 따르라. 그러면 하늘의 보화가 네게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말씀 통해서 하늘의 것을 바라보고 땅의 것을 버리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부자 청년 버리지 못하고 근심하면서 떠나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오늘 이 제자들과 이 부자 청년의 모습에서 어떤 모습으로 우리는 살아가고 있는지 좀 생각하고 바라볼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하늘의 것을 바라본다라는 것은요, 땅의 것을 버렸다라는 것을 의미하며, 땅의 것을 바라본다라는 것은 하늘의 것을 포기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두 개를 같이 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이 바라보는 곳은 어디입니까? 무엇을 바라보고 있습니까? 눈을 이렇게 사파리 같이 해가지고 하늘도 한번 땅도 한번 바라봅니까? 그거는 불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됐을 때 결국 이도 저도 되지 않게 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기 원합니다. 그래서 땅의 것을 버려야지 하늘의 것을 갖게 된다라는 것. 땅과 하늘을 같이 갈 수 있는 것은 불가능하다라는 겁니다. 그렇다고 갑자기 하늘의 것에 우리가 충만해지고 하늘의 것을 원하니까 내가 날마다 하늘에 속한 그 사람으로서 하늘의 복음으로 충만한 자가 되냐, 그게 아니라 날마다 우리가 넘어지기도 하고 때로는 결단했지만은 그 결단의 부족함이 드러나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뭐라고 합니까? 아, 그래도 날마다 하늘을 바라봐라. 날마다 하늘을 바라봐라. 날마다 하늘의 것을 사모해라. 땅의 것을 버려라. 또 그 집은 거 얼른 손 털어라 하면서 우리에게 계속 말씀하는 거예요. 어린 아이, 이제 걸음마 하는 아이를 손을 잡고 여러분 한번 길을 가보십시오. 가는 것마다 다 짚고 다 입에 넣으려고 하는 그 아이의 습성이 보여요. 우리가 그 어린 아이의 신앙에서 벗어나서 하나님께 부족함 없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믿음에 부족함 없는 장성한 분량으로 나아갔을 때 어떻습니까? 땅의 것에 마음 두지 않고 하늘의 것을 바라본다라는 거예요. 땅에 떨어진 거 아무거나 주워 먹고 탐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뭔지 분별하고 하늘의 것을 바라보게 된다라는 거예요. 왜요? 그것이 하나님의 복음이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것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핏값으로 사신 복음의 핵심적인 선포이기 때문이라는 것. 우리가 심판받을 수밖에 없었던 그 인생에서 심판을 구원으로 바꿔주시는 하나님의 핵심적인 복음의 이유가 바로 여기 있다라는 것. 무엇을 바라봐야 됩니까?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바라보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세상을 바라보면요, 저거 뭐지? 하면서 괜히 마음을 뺏길 수밖에 없게 돼요. 왜요? 자꾸 내 마음을 먹음직하고 보암직하게 현혹시키려고 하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면 잠깐은 인내해야 되고 잠깐은 내 것을 손해보는 것 같지만 그 잠깐을 포기했을 때 영원한 나라, 하나님의 나라의 보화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다고 약속을 해주셨어요. 이거보다 더 귀하고 더 큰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 이 시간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주님의 그 통치 아래 속한 자로서 심판이 아닌 구원으로 나아가는 승리의 구원받는 주님의 자녀들 되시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심판을 구원으로 바꾸신 예수님, 아직도 우리가 땅을 바라보고 있습니까? 하나님, 구원의 길 하늘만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통치를 바라보며 그 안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변화되어 그 은혜를 잊지 않고 오늘도 주의 은혜 가운데 나아가 하나님 인도하심에 순종하는, 하나님의 복음에 순종하는, 인내하며 소망하는 승리의 백성 될 수 있도록 구원을 소망하는 하나님 구원받은 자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게 도와달라고 우리 다 같이 주여 세 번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